지우 시작. 좀 <laughs> 표정 좀 <있다>. 시작. 표정 <laughs> 봐. <시작>. 하나, <웃음> 둘, 세상 행복해. 네. 꼭 잡아야지 지우야. 잡아야 손잡이 잡아야 잡아요. 지우 이거 뭐야? 이거 손잡이 이거 잡아야지. 지우 떨어질까 봐 할머니가 여기 잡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지우 떨어져요. 슝슝슝 슝. 세상 행복해. 슝 <laughs> 할머니랑 같이 탈까요? 할머니. <laughs> 같이 할, 타요? 타요. 할머니랑 같이 타요. 손잡이 잡아요. 이쪽. 음, 이쪽도 꼭 잡아요. 이쪽, 양쪽 꼭 잡아야 돼요. 양쪽 잡았어요? 이거 뭐야? 이거 운동하는 설명서예요. 슝, 슝, 슝. 손 잡아야지, 여기. 할머니랑 같이 잡아야 돼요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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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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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손으로 잡아야 돼요. 그럼 여기 잡아요 할머니 여기 여기 잡아요 꼭 잡아 응, 그렇게 잡아요 슉슥슥슥슥 <laughs> 잡아요 떨어지슥슥 해요 슥 이게 돌아가니까 제슥도슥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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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m 우 할머니, 다인 и я 다 따라해, <laughs> 따라해. 안돼, 안 돼. 엄마 하지마 h 좋아 좋아